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남자 급등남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제로지 코인이고요. 전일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상승하여 현재 팔천사백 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 제대로 분석해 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중요한 뉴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현실로 자리잡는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금융, 부동산 조각 투자, 바우처 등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스테이블 코인부터 부동산 조각 투자, 바우처 거래까지 금융, 부동산, 소비 전반에서 블록체인의 실험이 현실로 번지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다고 합니다. 블록체인이 투기의 성징에서 벗어나 신뢰와 소유, 일상자산 유동화를 이끄는 생활혁신 기술로 자리잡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십삼일 오전 부산 해운대구 벡스코에서 열린 플라이 아시아 이천이십오 이틀째 블록체인 컨퍼런스에서 패널들은 블록체인이 실생활을 바꾸는 핵심 기술로 자리매김 있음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아크포인트의 오태환 대표는 블록체인은 신뢰가 부족한 시대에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한다며 스테이블 코인 브릿지 사업을 소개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과 연결하여 국경을 넘어서는 결제, 송금 환경을 구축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은행 계좌가 없는 삼십억 인구에게 휴대폰 하나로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블록체인의 진정한 가치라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오 대표는 아마존과 월마트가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한다고 발표하자마자 비자와 마스터카드 주가가 칠 퍼센트씩 떨어졌다며 글로벌 경제 시장 판도가 이미 변화가 있다고 짚었다고 합니다. 부동산 조각 투자 플랫폼 소유의 루센트 블록의 허세영 대표는 모두에게 소유의 기회를 이라는 창업 철학을 기반으로 토큰 증권 발행 사업을 전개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는 서울 성수동에서 소셜벤처 붐이 부른 임대료 상승으로 쫓겨나는 원주민들을 보면서 문제의식을 갖게 됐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루센트 블록은 이미 열한 개의 부동산을 유동화했으며 임대차 변경이나 건물 매각 결정까지 블록체인 기반 수익자 총회로 투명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하며, 허 대표는 자산 접근성 확대와 무결성을 동시에 실현하는 것이 블록체인의 사회적 가치라고 역설했다고 합니다. 또한 슈퍼블록의 김재훈 대표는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자산 유동화 실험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는 피부과 시술권이나 숙박권, 레스토랑 이용권 같은 바우처를 토큰화하여 개인 간 거래와 금융상품 연계가 가능하도록 시도 중이라고 합니다. 김 대표는 나아가 외국인 관광객의 결제 불편 해소, 기업의 해외 법인 설립 절차 간소화 등 스테이블 코인 활용 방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사 잘 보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을 힘입어 고점 이상 쭉쭉 돌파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런 게 가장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코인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다 다르고요. 이거 모르고 코인하면 그게 바로 개미털기 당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개미털기 당하시지 않도록 제가 각 코인별 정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한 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이 차, 삼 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구일 삼오팔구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천 퍼센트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삼백 퍼센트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럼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천씩 모아서 십이억 만드는데 십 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오십, 백 작은 돈으로 시작해 삼 년 안에 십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